수년간 지배했던 차가운 회색과 무채색 기반의 모더니즘 건축이 이제 따뜻한 흙빛을 향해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모카무스로 대표되는 이러한 토널리티는 건축 재료 본연의 물성으로의 회귀를 시사합니다. 이는 인간의 감각에 안정을 주는 기본 건축 심리학을 재정립하는 중요한 흐름입니다. 모카 무스 색상은 단순히 유행하는 페인트가 아니라 테라코타나 어도비 같은 고대부터 사용된 흙 기반 재료의 지속 가능성을 반영합니다. 따뜻한 색감은 건물의 단열 효과를 시각적으로 강화하며 심리적인 안정감을 부여하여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이는 구조와 색채가 분리되지 않고 하나로 작용하는 지속 가능한 건축의 미학인 것입니다. 흙빛이 칙칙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건축 설계에서는 밝은 크림색의 천연 섬유나 미색 석재를 하이라이트로 사용합니다. 또한 실내에 높은 명도의 식물을 대규모로 배치하여 생물 친화적 디자인을 극대화하면 깊이감 있는 공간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유행에 흔들리지 않는 오래된 권위와 취향을 보여주는 올드머니룩 인테리어의 핵심 원리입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